근음 기준 오른쪽으로 4칸, 그리고 3칸. 어떤 코드든 그 코드의 근음을 시작으로 오른쪽으로 4칸 이동하면 근음의 3음이 되고 3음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3칸 이동하면 5음이 됩니다. 이때 근음은 엄지손가락, 3음은 중지손가락, 5음은 약지손가락으로 눌러서 메이저 코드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의 예를 더 들어볼까요? D 메이저 코드를 만들고 싶다면 이렇게 D, 레 음을 시작으로 오른쪽으로 4칸 가면 3음, 3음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3칸 가면 5음, 이렇게 3개의 음을 울리면 D 메이저 코드가 되는 것이죠.